안녕하세요. 서진 쿠앤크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들 액괴는요, 아이스마카롱님의 탱글 치즈 액괴를 만들 거예요. 어, 준, 준비물 소개할게요. 흰색 아이클레이, 아이클레이, 소다, 여기 안에 베이킹소다가 있고요. 저는 식소다를 원래 썼는데 어, 제 친구가 서, 베이킹소다를 가졌는데 그게 너무 부드럽고 막 좋아서 베이킹소다로 했고요. 섞을통 좀 더러워요. 섞을통, 어, 어. 핸드크림. 핸드크림 종류는 다른 종류는 뭐 상관없어요. 물, 여기 안에 물 있어요. 어, 섞을 도구입니다. 제가 뭐지 섞을 도구가 여러 개예요. 필통 안에 넣고 있어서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딱 알맞게 알맞은 걸 여기 지금 알맞은 걸 하려면 여기 놔뒀어요. 이거 둥근 거. <clears throat> 하고 이제 만들어 볼게요. 네, 물을 통에 먼저 담아줬어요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도 이만큼 뜯어줬고요. <clears throat> 아이클레이를 다 녹여주셔야 합니다. 제가 지금 어, 처음 찍는 게 아닌데 지금 구독자 수가 다섯 명이에요. 제가 어제, 아, 그 어저께부터 올린 거라 그래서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액괴 영상 제가 올렸었는데 아 근데 그 좀 이상해서 <laughs> 삭제했어요. 어제 제가 액괴를 만들었어요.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만들었는데 그건 이거랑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섞어 올게요. 다 섞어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, 어, 다 섞었는데요. 이렇게 됐어요. 이제 소다를 넣어줄게요. 네, 다 넣어줬어요. 근데 이게 손에 안 묻어요. 이게 다 완성이 아니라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핸드크림 넣어줄게요. 제 목소리가 조금 작죠? 어, 왜 여기다 달았지?
제 목소리가 작아요. 아, 작, 작은 건 아닌데 조금 아침이라 조금 작을 수가, 있, 작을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 제가 설명도 잘 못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섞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되죠. 아무튼 완성됐습니다. 이게 그 아이스마카롱님은 조금 좀 시간이 있어야지 치즈 점사가 된다 하셨거든요. 근데 저는 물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. 너무 잘 그래서 그래서 너무 물을 많이 넣은 것 같고 소다를 조금만 더 넣어볼까요? 좀 말이 어 <coughs> 말이 조금 작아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뭐지? 조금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지금 제가 그 아이클레이를 다 으깨진 않았어요. 다 으깨지 않아서 지금 안에 으깨지 않은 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음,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와, 진짜 정말로 구독 부탁드립니다. 벌써 다섯 명이나 됐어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열 명이 되면 뭐 할지, 열 명이 되면 어, 아, 이십 명, 이십 명? 이십 명이 되면 액괴 소개를 할 거예요. 제가 뭐 만들었는지 다 소개할 거고, 이거 진짜 좋습니다. 잘 만들어 같아요. 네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구독 진짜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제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